여러분 안녕하세요, 소무입니다. 오늘 말이죠, 백십오 다시 일 번 산타버스 찍으러 왔는데요. 촬영 날짜 십이월 십오일, 십칠일입니다. 예. 이번 스케일이 큰 게 앞에 이거 안, 안 봤는데 이 타지 말하는 이, 이렇게 타 여기 좀 여기는 몸이 작은 사람이 좀 타야겠는데 <laughs> 스케일 큰 거 보세요. 음. 노야 짜서 뭐 이런 거 구분 없게 해놨네. 평등한 사회. 아유. 음. 아. 음. 이거 어디서 구해왔대 진짜. <laughs> 대단하시다 진짜. 앞에도 장, 외부도 장난 아닙니다 진짜. 장난 아니에요. 어, 안 보이겠죠 지금? 여기 다였어요 진짜. 도세가 딱 올려 어떻게 이게. 뒤는 진짜 이렇게 낫다 진짜. 음. 이번에는 시까지 시까지 났다. 대박이다. <laughs> 운전석까지 이렇게 했다. 계산이 와서 아, 뭐야 아시마. 와, 스케일 큰데 너무 너무 와, 그냥 조용 <laughs> 격파 이벤트. 나중에 주의 영상 찍을 거긴 하지만 얘 제가 석대까지만 가고 거기서 다시 다른 버스로 가, 거기서 다시 여기 회사 다시 올 거라서.
백이십구 다시 일 번도 찍어야 돼. 진짜 스케일 크다 진짜. 아, 이 비 오면 어쩌려고 이러는 건지. 와이퍼는 잘 작동해야겠다. 와.
그래서 내가 아 사진을 봤는데 단체 사진을 봤는데 항상 맨 끝에 어?